네, 대지 부분입니다. 면적 천이백십 제곱미터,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도로 역시 오늘의 매매 목록에 포함되어져 있는데요. 면적은 팔십사 평 역시 자연녹지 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곳은 충주시 금릉동입니다. 마지막 최저 가격으로 조정된 금액으로 소개를 드리는데요. 대지 삼백육십육 평, 도로 팔십사 평, 전체 사백오십 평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곳에는 세 동의 건축물이 포함되어져 있는데요. 예, 건축물은 재건축을 추진하는 것이 아마 맞을 듯 싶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지 낮은 그림인데요. 물건지는 양쪽의 도로 통해져 있습니다. 예, 현재 중앙에 보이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가 되겠고요. 예, 오른쪽 편 이 방향은 목행동과 용탄동 방향 되겠고, 네, 지금의 방향이 충주시청이 있는 예, 칠금동, 연수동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어느 방향에서나 오늘의 물건지로 예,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 오늘의 물건지가 되는데, 예, 현재는 지금 다른 예, 건축물에 다른 물건들이 쌓여져 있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싹 걷어내고 깔끔하게 대지와 도로를 정리한 사백오십 평의 토지로 상상해 보신다면 아마 충주 시내 지역에서는 가장 낮은 가격의 예, 급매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물건지에 대한 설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